안녕하세요, 사장님들. 자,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전미동. 자, 여러분들 돈이 들 수 있는 땅이니까요. 영상 한번 봐주시고요. <coughs> 안녕하세요, 사장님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구 35사단이죠. 예, 백석저수지 옆에 있는 자연녹지 땅입니다. 먼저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보시는 에코시티 아파트가 전주시에서는 대성공리에 했고요. 그 옆에 백석 저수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길을 쭉 따라가면 전주 3공단, 완주 3공단 가는 길이죠. 그래서 이 화살표대로 해서 따라가 보면 이 땅 위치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땅은요, 전미동 1가 511에 1번하고요, 511에 2번이 있는데요. 현재 지금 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이 급매물로 해서 35만원에서 드릴 거예요. 자, 207평 35만원 하니까 9,450만원 나오고요. 308평, 이게 붙어 있는 땅인데요. 308평은 35만원씩 하니까 1억 780만원 나오네요. 합의 2억 230만원 나오는데요. 자, 이 땅은요, 아주 전미동 일대, 덕진구 일대 평당 35만원짜리가 아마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보단 싼 땅이 없습니다, 정말로. 그리고 이쪽으로는 전부 다 35단 부근은 투자 목적으로 사는 땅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마 내놓지를 않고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매매가 만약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땅은 20여 년 전에 30만원 초반대에 사놓은 토지입니다. 자, 여기에 아파트가 들어설 것이다. 그런 정보를 입수를 해서 사는 땅이고요. 이 남쪽으로 보면 백석저수지가 있다. 이렇게 해서 이 땅을 투자 목적으로 사는 땅입니다. 자, 20년이 지난 이 시점으로 봤을 때 35만 원을 드린다고 봐서는 파는 사람은 엄청나게 손해를 보고 파는 입장이고요. 사는 분은 아주 엄청난 싼 가격으로 산 상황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빨리 사십시오. 예, 207평이 있고요. 308평이 있는데 207평은 9,450만원 나오네요. 308평은 1억 780만원 나오네요. 여기에 그 융자가 6천만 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판단을 한번 해보시고요. 전주시 덕진구의 전주시 사이드 쪽으로 해서 이렇게 싼 땅이 현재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투자 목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이 땅 그냥 사세요. 자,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바로 전화를 주십시오. 자, 여러분들 이 땅 사시는 분들 대박 터지는 분들입니다. 돈 벌 수 있는 분들이에요. 자, 여러분들 그냥 사세요, 이 땅.